야, 우리 아재 만렙은 그냥 사고를 안 치는 날이 없네요.
아유, 참, 제, 죄송합니다.
아니, 일을 저지르기 전에 늘 항상 물어보고 하세요, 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물어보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예.
팔이 아니죠?
저 개돼지.
아, 개그맨이야. 아.
예.
저, 저, 저기 대리님!
네?
보고서 작성하려고 하는데 글씨 포인트 십이 좋을까요? 십일이 좋을까요?
어, 그거는 그 가독성 좋게 알아서 하세요.
아, 그럼 글꼴은 휴먼 고딕체로 할까요? 함초롱 바탕체로 할까요?
알아서 하세요, 채로 하세요.
뭐든 물어보라고 하셨잖아요.
아, 민진 씨. 자, 우리가 뭐든 물어보기 전에 좀 알아보고 찾아보고 그러고 물어봐요. 민진 씨, 사회생활이라는 게.
네.
저 복대리님, 이거, 이거 아까 칸을 이거 어떻게 합친다고 하셨죠?
네?
이거?
그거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아니, 뭐 금붕어예요, 뭐예요? 어, 보니까 금붕어 좀 닮긴 했네.
복대리님은 보고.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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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대, 대, 대리님!
네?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표 어디 있죠?
그거는 매출표 파일 철에 있겠죠.
아, 없던데?
그건 반말이고.
혼잣말이었어요.
민희 씨, 그 옆에 주황색 파일 들어봐요. 그리고 열어봐요.
아,
아니, 좀 찾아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자, 비도 오니까 오늘 점심은 배달. 음, 여기 피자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배달은 좀 알아서도 부탁해요. 어.
저 복대리님, 피자는 어디서 시킬까요?
민희 씨, 영성 씨 피자 시키는 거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오천 원.
어, 잠깐만요. 예, 복대리님, 오늘의 피자 시키면 오천 원 할인된다고 하는데 이걸로 시킬까요?
그걸 시키세요.
이거 삼천 원만 추가하면 세트를 업그레이드 되는데 할...
하세요.
잠깐만, 이거 리뷰 이벤트를 쓴다고 하면
알아서 하세요.
이거 한집 배달할까요? 알뜰 배달할까요?
알아서 하세요.
일회용품 이거 받는다고 할까요?
아, 이거 피클, 피클 추가할까요?
안 받는다고 할까요? 저기 비도 그친 것 같은데 나가서 먹는 건 어떨까요?
근데 피자보단 치킨이 어떨까요?
아이, 그 당장 그만두지 못해요.
아유, 제가 배달이 좀 서툴러서 죄, 예, 죄, 죄송합니다.
난 치즈 크러스트.
전 윙이요.
이 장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 치즈 크러스트 좋아하시나 봐요.
야, 니들이 시켜 먹어.